축덕 저장소 간밤의 이적 시장 칼초코모에서 방출된 라파엘 바란이 서른한 살의 이른 나이에 은퇴를 선언했다. 제노아행이 유력했던 미랄렘 펴니치가 러시아의 체스카 모스크바로 이적했다. 은퇴를 선언했던 슈체스니가 테어 슈테겐이 부상으로 이탈한 바르셀로나로 향할 예정이다. 리버풀이 살라의 대체자로 레알 마드리드의 호드리구와 레버쿠젠의 플로리안 비르츠를 겨울 이적 시장 첫 번째 타겟으로 낙점했다. 재계약 소식이 없는 손흥민이 토트넘의 일 년 연장 계약 발동으로 십일 년 동행을 이어나갈 전망이다. 최근 팀 내 입지가 좁아진 황희찬이 자리를 잡지 못할 경우 다가오는 겨울 이적 시장에서 트레이드 될 가능성이 제기됐다. 스포르팅이 천오백억 원의 바이아웃을 고수해 이적이 무산된 빅터 요케레스에게 파리 생제르맹이 겨울 이적 시장 최우선 영입을 위해 움직인다. 파리 생제르맹이 바르셀로나의 라민 야말에게 지구상 최고 연봉을 약속했다.